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앙썬데이입니다. 이번에 해볼 영상은 용병캐를 꿈꾸는 무자본 유저분들이 해야 할 것 순서를 제가 한번 추천해드리고 되짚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, 점, 줍줍이로 전맥을 사세요.
캔슬레이션님 어서오세요.
두 번째, 전맥을 사셨으면 팔십 렙 이상이신 분들은
캔슬레이션님 추천 고마워요. 추천 고.
이천십육 년도 파리존을 가셔서 줍줍이 노가다를 하셔야 합니다. 그러고 장맥을 구매를 하세요. 파리존 오알, 공삼 년도 씨엘 하수도. 그리고 세 번째, 여기도 어쩔 수 없어요. 줍줍이 해야 합니다. 어설트와 줍줍이를 병행하시면서 그 장맥 가지고 돈을 버셔서 가-, 의상을 맞추세요. 이엑스 의지 전 점원, 고전 전 점원, 가격대 낮은 것들. 네 번째, 여기도 어쩔 수 없어요. 줍줍이를 해야 합니다. 하셔서 이제는 뭘 사느냐, 모리 용병이나 일 대일 가성비 좋은 것들 사셔서 킹콩 모리 오알 씨엘 일산 가셔서 사냥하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자기, 어, 스펙을 올리시면 돼요. 자기가 하고 싶은 거.
아시겠나요, 여러분들? 쉽죠? 이 사이에 내가 자꾸 전맥 들고 하는데도 한 방 맞고 죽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천육 년도 가시면 상점표 점원셋을 구입하시고 전문까지는 업그레이드 하시면 한 방엔 안 죽어요. 아시겠나요, 여러분들? 그리고 키, 나 다섯 번째, 킹콩몰이의 어려움을 느낀다. 앙썬데이 방송국, 앙썬데이 방송이나 유튜브를 참조를 하세요. 그리고 질문하세요. 아시겠나요? 앙썬데이 유튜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